자, 영상 녹화 시작을 했고요. 오늘 사십팔 번이고 미리 여기 보이다시피 답은 사 번이고요. 이거 언제 문제를 풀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수업 듣는 겁니다. 맞죠? 자, 이게 대신 나왔는데 일단 요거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가봅시다. 그 오늘 우리 본 수업 시간에 문법이 접속사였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연결시켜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겠습니다. 확인합니다. If a group of people comes to live together. 만약에 if 동그라미 치세요. 얘들아, if로 시작했단 얘기는 얘는 부사절로 시작하겠습니다라는 표시다. 그러면 어디까지? 콤마. 그럼 여기서부터 새로운 문장, 이게 뭐가 되는데? 주절. 맞죠? 한 집단의 사람들이 같이 살게 될 때, 어, 된다면 it is likely that 했어요. 이 형광펜 칠게요. 뭘까요?
가주어.
네, 가주어요. 어, 가주어가 나오면 뒤에 뭐 나오죠?
네.
그럼 진주어 찾으세요.
대, 대.
어, that some members will have a useful skill. 여기 진주어네요. That만 있는 게 아니에요. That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요. 무슨 얘기예요? 오늘 우리 배웠다 했죠? 요 that도 뭐가 되는데 실제로는 접속사예요. 이때 이 접속사는 주어 역할을 하죠. 주어는 명사죠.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 종속 접속사 중에 하나네요. 알겠죠? 종속 접속사. 왜 발음이 안 돼? 정숙, 정, 종, <laughs> 아, 미치겠네. 어? 알잖아요. 나 영어는 조금 해도 한글이 좀 안 되는 거. 이제 발음까지 세네. 큰일 났네, 이제.
진짜 노이 된다.
야, 이상하게 쳐다보지 마. 쟤 되게 불쌍하게 이렇게 보고 있다, 나한테.
아,
아, 눈빛을, 그런 눈빛을 보지 마. 나 안 불쌍해.
의미 안 들어갔긴 해.
괜찮아. 됐죠? 오케이. 자, it is likely that some members will have successful skill. For. 아까 for는 뭐라 그랬냐면 전치사. 전치사는 명사 연결입니다. 맞죠? 그래서 뭘 위해? The benefit of group. 그 그룹의 이익을 위해서, 이윤을 위해서 유용한 스킬을 가질 몇몇 구성원들이 가진다라는 것, 가, 가지는 가능성이 있다. 한 그룹의 사람들이 같이 살게 된다면 어, 몇몇의 멤버들이 그 그룹의 이익을 위해서 유용한 기술을 가지게 될 것을 될 가능성이 있다. likely가요. is likely가 가능성이 있는 possible로 적을게요.
왜요? 아, 오늘 무슨 요일요? 아, 그죠? 어쩐지. 네. 난 요일 감각이 없거든요. 왜? 월, 화, 수, 목, 금, 금, 금. 알잖아요. 그죠? 네, 주말에 수업을 하니까요. 선생님 월, 화, 수, 목, 금, 금, 금. 얼마 전에 그러더라. 월요병이 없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아니?
알아서 뭐 금방 같아.
네, 그러니까 일요일도 일하면 돼요.
음.
네, 매일 학원 오면 됩니다. 근데 수연이는 빼고요. 알죠? 어쨌든 수연이 선생님 일요일 가면 안 돼. 안 돼. 너는 안 할 거야. 아니겠니? 수연아, 평일 나와. 수연아, 오케이. 어, 넌 일 분만 늦었으면 전화한다. 차단하지 마라.
음.
차단하지 마라. 죽는다, 진짜.
대단한.
와, 어떻게 차단을 해놓니? 야, 내 진짜.
진짜? 똑똑한데?
아까 못 봤어? 차단 딱 해가지고. 와, 진짜 저런, 저, 진짜, 저 진짜.
나도 그래야겠다.
오케이. 자, 할게요. 일 번 일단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두 번째 가겠습니다. One man may be especially skillful in making axe handle. Axe가 여기 도끼.
뭐,
핸들은 손잡이.
네.
됐죠? 자, 이 번은요.
형,
어, 아까 민우가 이 번 답일 것 같다 얘기했는데 뭘까요?
비형,
그러니까 be동사 뒤에 is 뒤에는요. 형용사가 나오는 게 맞죠? 이 형용사는 보어입니다. especially라는 자체가 부사기 때문에 얘는 괄호. 그래서 한 사람이요. 아마도 특히 능숙할 수도 있는데, 자, 이제 주의할 것. in ing 뜻이 뭘까요? in ing 뜻이 뭘 것 같아요?
뭐뭐.
뭐뭐 할 때.
음.
자, 또 한번 더 가볼까요? by ing야.
뭐뭐 하고,
오, 좋아.
하나 뭐. 온. 미안.
하나만 물어봅시다. 함으로 써니, 함으로 서니?
함으로써.
써. 쌍시옷이구나.
아, 공부합시다.
네, 됐죠? 아니, 그럴 수 있잖아. 왜? 아니, 그런 눈으로 보지 말랬다. 어, 이 사람들 진짜. 오케이. on ing. 가만히 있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게 아는 사람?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 또 모른다. 큰일 났다. 뭐뭐 하자마자.
아, 맞다, 맞다.
자, 그러면 이 아이 해석할 수 있지? 그지? 자, 그럼 다시 봅시다. 도끼 손잡이를 만듦에 있어서 만들 때 아주 능숙할 수 있어. 뭐 분업이죠. 그리고 specialized죠. 전문화가 되는 거죠. In time 뭐라고요? 네.
자, 여기에서 in time 볼까? 그리고 그와 동시에 뭐 그때 이윽고 뭐 이런 건데 여기서는 이윽고로 적혀 있네. 참 잘 안 쓰, 이거 잘 쓰네, 이 단어. 이윽고.
음,
여기 적혀 있어요. The entire community, 그 전체 구성 사회가, 커뮤니티, 그 저기 그 지역 사회가 come to depend on, 밑줄 그어볼게. 의존하다. 의존하기 위해서 그의 도끼 손잡이에, 도끼 손잡이를 위해 그에게 의존하기 위해서 오게 됩니다. 됐나요? 이제 도끼 손잡이는 이제 이 사람이 그 이름이 나 있으니까 그 사람한테 가는 거지. 맞죠? 이 지역에서는 영어 하면 선생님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다 오는 거죠. 맞죠? 아니에요?
entire이 뭐예요?
전체. 네. 아, 우리 제이 방금 느낌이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이런 건 안 해주세요. 뭐 이런 느낌이었어. 어, 순간 삐졌어.
이 친구 먼저 물어봐요.
네. 아니에요. 네.
영어 물어봐요.
아, 진짜요? 전체. 됐죠?
기분 나쁘네요.
아니요? 자, 그럼 뒤에 할게요.
게다가
됐나요? In addition,
게다가 아,
게다가 적으세요. 이것도 참 잘 나오는 단어죠.
게다가
네, 이거 빈칸으로 잘 나옵니다. 문제.
인정.
He probably makes. 그는 아마도, 역시 부사는 또 끼어 들어갔어. He makes other tool. 다른 기구를 만들고 and 오, 삼 번 적을게, 선생님이.
강조의 do. 어, 완벽한 기본.
Does repair. Doesn't 아니에요. Does repair예요. 그죠? 자, 첫 번째 강조도 맞은데 두 번째 강조의 동사 강조입니다. Do 거기에 플러스 수일치죠. 얘는 does 쓸까 do 쓸까 문제 나올 수도 있어요.
음.
맞잖아요.
아,
앞에 뭐가 있죠? makes요. Makes와 연결이기 때문에 네, 수일치부터 먼저.
맞아.
그런데 가만 보니까 does repair네. 동사 강조. 그래서 다른 기구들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does repair work of all kind. 그러한 종류의 모든 것들을 수리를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온갖 종류의 수리 작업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all kinds는 모든 종류의 일, 모든 종류의 일, 그러니까 모든 종류의 그러한 수리의 일, 그러니까 repair work죠. 됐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요. 강조의 do라기보다는요, 얘들아, 강조의 do는 좀 아닌 것 같다. 가만 생각해보니까.
아니에요?
Repair work를 수리, 수리, 수리하는 일, 이렇게 할게요.
음.
모든 종류의 수리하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그냥 강조의도보다는 수일치를 봅니다. 자, 어쨌든 얘기는 맞죠? 사 번 갑니다. This, 어, this 이것은 require, require. 요거 단어부터 정리합시다. Require 뜻
요구하다.
적으세요. 자, 여기서부터 문제 나갑니다. Acquire 삼행시 갑니다. Acquire. 뜻이 뭐죠?
습득하다.
오, 진짜요?
네.
네.
Acquire.
Acquire, 습득하다. Inquire.
음.
Quire 삼형제입니다.
길다.
물어보다.
음. Inquire. 물어보다.
네, 적으면서 외우세요. 적으면서 외우세요. Inquire.
네.
Require, acquire, inquire. 상당히 잘 헷갈리겠지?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들, 야, require 쓰는 게 좋을까?
네.
acquire 쓰는 게 좋을까? 그럼 애들 생각하는 거지. 아, 헷갈려, 씨. 그러니까 시험 문제 잘 나오겠죠.
네.
그죠? 앞에 나왔던 in ing, by ing, on ing 이거는 안 나와요. 그냥 이건 해석상 중요한 거고요. 얘는 이제 진짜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또 갈게요. 이것은 요구합니다. So much. 형광펜 칠게요. So 형광펜 칩니다. That 형광펜 칩니다. 아, 이거는요. 우리가 부사절의 종속 접속사를 배울 때 나머지 이제 마지막으로 보, 어, 보는 게 목적과 결과, 결과가 있거든요. 얘 so that입니다. 이것도 실제로는 뭐가 있냐면요. 부사절의 종속 접속사야. 근데 아까 우리가 봐봐. 때, 원인, 조건, 양보 네 가지만 했죠. 그죠? 결정적 차이점은 얘는 순서 바꾸면 안 돼요. 얘는 인과관계라고 그러거든요. That 이하가 앞으로 나갈 수 있을까요? 못 나가요. 그죠? 그래서 so 형용사가 나오고 보통은 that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해석하는 방법 너무 뭐뭐하다. 끊으세요. That 앞에서 끊어서 that을 그래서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뭐하다. 자, 요거는 자세하게 어디서 배울까요? 다음 시간에 문법 시간에 배웁니다. 이게 오늘 딱 수업하고 딱 풀면 딱 좋은데 어차피 계속 중복돼서 나오니까. 됐죠? 자, 너무나 많은 그의 시간을 요구합니다. 됐죠? That 아까 해석 어떻게 하라 했어요, 방금? 오케이, 그래서.
He does little farming. little의 밑줄, 긍정, 부정, 할 수 있다, 없다?
부정.
거의 못한다. 농사일을 못해. 먹고 살아야 되는데 농사일을 못해. 왜? 도끼 손잡이 만드느라 너무 바빠. 그지? 근데 밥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뭐니? 아, 거기에 대한 대가. 다시 말해서 처음엔 뭘 줬겠니? 뭐 쌀이라든지 밀이라든지 고기를 줬겠지. 고쳐주면. 만들어주면. 근데 그걸 대신한 게 뭐가 돼? 이제 화폐가 되지. 그 돈이 되는 거잖아. 맞지? 자, 그럼 볼게요. End up ing의 형광펜 치세요. 자, 적을게. 결국 뭐뭐 하다. 이것도 잘 나오는 단어입니다. 결국은 depending on others, 다른 사람한테 의존하게 됩니다. To replenish, replenish 여기서는 공급하다죠. Food supply가 뭘까요? 식량의 공급입니다. 식량 공급을 다른 사람한테 의존하게 되죠. 얘들아, 사회라는 게 이렇잖아. 선생님이 다 잘할 필요는 없잖아. 선생님이 먹고 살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만 잘하면 되죠. 뭐죠, 그게?
영어.
그러니까 국어 못하잖아. 맨날 물어보잖아.
인정. 인정.
그치? 그렇다고 선생님이 뭐 만약에 영어에서 맨날 그렇게 실수해봐. 그럼 누가 오니?
너스레.
그치? 자, 어쨌든 보세요. 식량 공급을 공급하기 하는데 다른 사람한테 의존하게 됩니다. 됐나요? So, any community has its shoemaker. 이게 이제 신발 만드는 사람. 그래서 어떠한 그런 사회들은요, 가지고 있는데 그 지역에 신발 만드는 사람, 선생님, 그리고 storekeeper, doctor, more. 자, 일단 요거부터 봅시다. 어, 신발 만드는 사람을 제화공이라고 그러네요, 이게. 제화공. 참. 가게 주인, store, storekeeper, 가게 주인, 주인장, 뭐 닥터 의사고 될 것이고, 그리고 좀 더 더 많은 whom 돼 있지? 그죠? 자, 오 번 적을게.
목적으로.
자, more on whom the community depend for their special talent. 일단 탤런트까지 할게요. 탤런트는 재능입니다. 특별한 재능을 그 지역사회가 의존하게 되는 사람들, 맞죠? 더 많은 사람들을 갖는다. 그래서 특별한 종류의 서비스를 위해서 의존하는 더 많은 사람들을 갖는다. 자, 오 번 이렇게 할게요. 얘는 음, and가 뭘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거 조금 뭐? 뭐지?
목적이라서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목적어 맞아요. And more on whom. 그 지역사회가 의존하는 더 많은 사람들. 어, 나 이거 조금만 다시 봐야 되는데. and가 있네. 요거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됩니다. 앞에 접속사지. 맞죠? whom도 사실은 뭐니 보통?
관계.
네, 관계대명사 맞나? 앞에 뭐가 없지?
선행사.
아, 선행사 more구나. 더 많은 사람들, more people이 생략. 됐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관계대명사 연결인데
저 뭐예요? 페이지.
people, more people on whom. 이게 more가 대명사 역할을 한 거지 지금. 근데 얘를 지금 꾸며주는 역할이죠. 됐죠? 그래서 and more people on whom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여기에서는 people을 지금 꾸며주는 역할의 관계대명사가 되네요. 맞죠? 오 번은 관계사. 민우야, 네가 오 번 할만하다. 어, 오 번은 좀 어렵네. 헷갈리네. 네. 됐죠?
네.
라비나 무슨 글자를 잘 못 알아보겠어요? people요? 관계대명사요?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 나온 형태입니다. 어, 요거는 선생님이 조금 시간 걸렸어요. 자, 여기까지요. 자, 지금부터 십 분 쉬었다 하겠습니다.